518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룬 영화 택시운전사는 개봉 7일 만에 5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이 영화에 대한 큰 관심 덕분에 그날 일어났던 일들을 영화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었죠. 덕분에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한 관심과 이슈들도 뜨겁고 518 민주화 운동을 주제로 했던 영화들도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장선우 감독의 꽃잎, 김지운 감독의 화려한 휴가, 정지영 감독의 남영동 1985, 조근현 감독의 26년도 모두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한 영화인데요. 제가 오늘 소개하고 싶은 영화는 이창동 감독 그리고 설경구 주연의 박하사탕입니다. 영화 박하사탕은 대한민국에 다시 없을 걸작입니다. 이 영화는 상이란 상은 다 쓸어가다시피 했었고 김영호 역의 설경구는 한국 영화가 발견한 최고의 수확이라는 극찬을 받았죠. 이 영화의 명장면은 바로 이 장면인데요.
나 다시 돌아갈래!
이 영화를 안 본 사람은 있어도 이 장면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정도로 유명한 장면입니다. 영화 박하사탕은 이 명장면을 시작으로 김영호의 삶을 거꾸로 돌리면서 되짚어보게 합니다. 7개 챕터로 나눠진 김영호의 과거는 챕터가 넘어갈 때마다 거꾸로 가는 기차를 타고 과거로 여행합니다. 철길이 시간이고 배경이 사건이라면 기차는 김영호인 셈이죠. 7개의 챕터는 각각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챕터로 99년의 야유회, 첫 번째 챕터로부터 사흘 전인 사진기,
앉아있어, 이 씹새끼야!
94년의 삶은 아름답다, 87년의 고백, 84년의 기도, 80년의 면회, 마지막으로 79년의 소풍입니다.
박하사탕 좋아하세요?
예. 좋아하려고 노력해요.
이렇게 박하사탕은 시간을 뒤로 돌리면 돌릴수록, 열차가 뒤로 가면 갈수록 인간성을 상실하고 타락해버린 김영호에서 박하사탕의 하얀색처럼 순백하고 때묻지 않은 김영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김영호가 왜 이런 사람이 될 수밖에 없었는지는 그에게 일어났던 사건을 통해서 과거를 들여다보면서 알게 되는 거죠.
제가 줄거리 소개를 생략한 이유도 시간이 거꾸로 흘러가는 이 영화의 구조 때문입니다. 시간 순서대로 줄거리를 소개한다면 감독의 의도도 영화 박하사탕을 관람하는 묘미도 해치는 거기 때문에 아직 이 명작을 관람하지 않은 분들께 폐를 끼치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영화 박하사탕을 다 관람하신 이후에 챕터 7, 챕터 6, 그리고 5431 순서대로, 그러니까 시간 순으로 영화를 한 번 더 관람해보는 것도 정말 재미있을 겁니다. 한 인간이 타락해가는 과정을 다룬 영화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이고 고전적인 영화가 바로 대부고, 그것보다 더 오래된 영화는 시민 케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알파치노가 연기한 마이클 콜레오네, 오슨 웰즈가 연기한 케인, 그리고 박하사탕의 김영호는 모두 궤를 같이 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점점 타락해가는 주인공, 주인공을 사랑했던 가족, 연인, 친구들도 하나둘 주인공을 떠나고 결국엔 타락해버린 주인공은 혼자 남아서 외로운 죽음을 맞는다는 거죠. 하지만 박하사탕이 이 두 작품과 다른 점은 시간을 거꾸로 가게 하는 연출, 그리고 1980년대 광란의 시대가 만들어낸 비극적인 인물이라는 겁니다. 김영호는 힘이 없습니다. 박하사탕에 나온 군인의 말처럼
군대에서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예요. 까라면 까는 거예요.
상명하복의 군인 신분, 그것도 겨우 이등병밖에 안 되는 김영호, 그리고 형사가 된 지 얼마 안 된 김영호는 이번에도
네가 해볼래?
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야, 누구 뭐 처음부터 하냐? 다 해가면서 배우는 거지.
선배 경찰들이 까라면 까야 했던 거스를 수 없는 시대에 휘말린 가해자이자 피해자인 거죠. 박하사탕의 주인공 김영호는 분명 가해자입니다. 80년 광주에서 그는 총을 들고 사격을 했고, 경찰이 된 그는 운동권 학생들을 잔인하게 고문했죠. 하지만 그토록 순수했던 그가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는지를 보면 시대가 만들어낸 괴물이자 피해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지금 우측 상단에 뜨는 카드를 눌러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택시운전사를 재미있게 보신 분들, 518 광주민주화 운동에 대한 영화를 찾는다면 거장 이창동 감독의 박하사탕도 꼭 반드시 관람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박하사탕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까지 리뷰엉이었습니다.
나 다시 돌아갈래!